아 이거 아, 어떻게 설명해야 돼? 잃어버린 아이들을 뭐라 그러죠? 잃어버린 아이들을 뭐라 그러죠?
애기 잃어버린 걸 뭐라고?
엄마 잃어버린 아이를 뭐라고?
네.
미아.
애기 잃어버린 걸 미아신 걸로 하고 하고.
미아.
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를
청와대가 지소미아 협상에 대한
한국이 지소미아를 종료하지
정확히 어디 나라 말이에요? 영어인가요?
아, 그 약자예요.
약자죠.
저는 헤드라인만 항상 보니까
너무 많이 들었는데 오히려 이게 많이 듣다 보면 정보가 혼선이 되거든요.
그걸 얘기할 때 제대로 설명을 안 하고 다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뉴스가 흘러가 버리니까 쉽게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더 관심 못 가지는 것 같아요.